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의 바늘은 어떻게 되는지, 전류가 흐르는 동시에 뭔가, 뭔가 생겨가지고 전선 주위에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일까에 대해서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자, 선생님이 생각만 해도 흥미진진합니다. 하지만 실험하기에 앞서 인공지능 과학고와 함께 하는 짧은 실험 안전교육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구 전, 전지 끼우기. 젖은 손으로 전구를 만지면 전기가 통해서 감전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물에 젖은 손으로 전구나 전지 끼우개를 만지면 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에 필라멘트가 약해서 쉽게 떨어뜨리거나 흔들릴 경우 필라멘트가 끊어져서 실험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전구는 빛뿐만 아니라 열도 내기 때문에 오랜 시간 불을 켜놓고 만지는 경우 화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 그 점에 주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나침반입니다. 나침반은 수평을 유지된 평평한 실험 테이블에서 사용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기나 자기, 철물에서 떨어져 사용해야 되는데 오늘은 실험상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놔둘 거기 때문에 그것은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사광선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이 그 나침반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점에 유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도 전구와 전구 끼우기와 마찬가지로 젖은 손으로 스위치를 만지면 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전기 실험은 감전의 위험을 대비해서 절연 장갑, 선생님이 절연 장갑 준비해뒀거든요. 이 절연 장갑을 반드시 착용하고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나머지 악어 집게 전선과 그 다음에 건전지 끼우개, 전지 끼우개, 그 다음에 건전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과학고 앱과 함께 안전한 실험 지금부터 시작해 봅시다.